엄청 많이 했네, 윤슬이.
이렇게.
그렇게 했어?
응.
와, 잘했다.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잘한다. 일 등이야, 일 등.
오늘 다 같이 자야지.
오늘?
응.
음, 윤준이가 이미 잠들어서 우리가 들어가면 퀴즈쇼 못하는데? 오늘 그럼 따로 잘까? 윤슬이 엄마랑 자고 윤준이 아빠랑 자자. 오케이, 그래야 퀴즈쇼 할 수 있어. 응, 퀴즈쇼 오늘 엄마 퀴즈 스무 개 낼게, 스무 개.
이십 개.
엄청 많이.